반갑습니다. 청정계곡 접한 땅입니다. 저수지 위에 위치해 있고 계곡 접해져 있습니다. 정자 두 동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정자 두 동이 있습니다. 땅은 팔백 평입니다. 평지에 계곡 접해져 있고 지금 보시는 이 계곡이 우리 땅에 접해져 있습니다. 접해져 있는 계곡, 도로 잘 접해져 있고 우리 땅 위쪽에는 주택도 한 채 있습니다. 땅 팔백 평에 두 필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필지를 분할해서 팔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나온 것은 전체적으로 다 같이 한꺼번에 팔백 평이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저수지 위쪽에 있고 도로 잘 접해져 있고 양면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. 위성으로도 살펴봐 드릴 것입니다. 이 땅 안에는 호두나무가 아름드리 한 호두나무가 있습니다. 그 호두나무 있고 땅 팔백 평에 도로 사정도 좋고 저수지가 위쪽에 있어 가지고 저수지 두 개가 있는데 위쪽에 최고 위쪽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진짜 공기물, 해모시설물 전혀 없는 최고의 지역입니다. 여기서 안동시청까지의 거리는 한 구 킬로미터 직선거리로 어, 승용차로 한 십오 분 정도, 아, 그 정도 소요되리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매도 금액은 몽땅 팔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빨간색 선하고 파란색 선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저수지 모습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 위쪽에 있는 저수지, 저수지 두 필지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이, 이게 최고 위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아주 자그마한 큰 저수지가 아니라 자그마한 저수지입니다. 여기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저희들 땅이 오른쪽은 저수지로 해가지고 계곡이 있고 전기 다 들어와 있고 도로 잘 접해져 있고 안에는 호두나무 있고 정자 두 동 있고 수도 부분은 간정을 하나 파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. 상수도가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. 근데 물 자체는 주변에 계곡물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깨끗하고 자연환경이 너무 좋습니다. 계곡절판 저수지 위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앞쪽에 컨테이너 하나 보이는데 저 컨테이너 그 뒤쪽에 있는 땅부터 시작됩니다. 이 끝자락에 우리 땅에서 바라보면 그 저수지 모습이 보입니다. 지금 도로에서 바라보지만은도 땅 안에서는 저수지 모습이 잘 보이는, 어, 그런 곳입니다. 전기도 다 들어와 있고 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이십 퍼센트고 축사까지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 저수지 위쪽이라서 아마도, 어, 지자체에 한번 문의를 해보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집니다.
또 보시다시피 저 위쪽에는 주택이 하나 있는 모습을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쪽에 그 주택이 있기 때문에 이 도로를 통과하기 때문에 건축 허가 낸다든가 이런 거 할 부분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고, 또 보시다시피 아름드리 호두나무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여러 개 있고 정자 두 동 있고 매도 금액은 합쳐가지고 두 필지 다 합쳐가지고 팔천만 원입니다. 분할로 한다 생각하시면 두, 두 필지니까 한 필지는 사백 평, 한 필지는 또 사백 평 합쳐가지고 팔백 평입니다. 사백 평, 사백 평씩 분할도 가능하리라고 생각은 들어집니다. 그거는 주인하고 한번 의논을 해보겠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같이 다 나왔습니다. 매도 금액은 몽땅 팔천만 원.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